안녕하세요. 미진 삶 누리기 미진입니다. 우선 간단히 그 세안과 양치질을 하고 따뜻한 물과 함께 영양제를 챙겨 먹었어요. 그리고 방에 가서 오늘 할 일을 적고 독서 한 시간 정도를 하고 거실로 나와서 명상을 한 십 분 정도 진행을 하고 아침밥을 먹었어요. 그리고 다시 씻고, 다시 씻고 출근 준비를 했습니다. 음, 음, 무기력하고 조금 나약해진, 그, 무기력하고 마음이 나약해진 상태로 오랫동안 좀 방치를 해둔 것 같았어요. 새해도 되, 되었는데 올해도 밍숭맹숭 보낼 것 같기도 하고, 어, 제가 결과 중심에만 성취감을, 제가 결과 중심에만 성취감을 느끼는 편인데 최근 들어 그 성취감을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 과정에 대해 성취감을 느껴보자, 뭐, 과정에 대해 성취감을 느껴보자, 뭐, 작은 성공에 대한 보람을 느껴보자 라고 해서 아침형 인간이 떠올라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첫, 저는 첫날부터 눈이 잘 떠져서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았어요. 음, 시작 당시에는 수면욕도 없던 시기였던 건, 거, 아, 시작 당시에는 수면욕도 없던 시기여가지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아, 노하우라면은 알람이 울-, 울리면 바로 몸을 일으켜야 하, 해야 될 것 같아요. 몸을 일으켜야 할 것 같아요. 어, 일 분만 늦어지면은 합리화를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왜 다이어트도 맛있는 음식이 앞에 있으면은 뭐 내일부터 열심히 해야지, 아니면은 운동 열심히 하면 되지, 이거 먹고, 그렇게 자기 <laughs> 합리화를 하게 되잖아요. 그런 자기 합리화를 하기 전에 이불 속에서 나와야 하고 바로 세안과 양치를 하고, 그래도 졸리면은 초, 저는 초반에, 어, 그래도 졸리면은 창문을 열고 찬바람을 쐬면서 스트레칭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첫날부터 아침형 인간의 매력을 느꼈어요. 아침에 맑은 정신으로 무엇을, 무언가를 하니까 집중력도, 집중도 잘 되고 확실히 아침부터 주도권을 잡아서 시작을 해서 사는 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방향대로 흘러갈 수 있게끔 스스로 통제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번 계기로, 이번 계기로 하고 싶은 것도 다시 많아지고 될 것 같은 것만 시도하는 게 아니라 하면 된다라는 마인드가, 하면 된다라는 마인드가 생겼어요.
그리고 일기도 좀 힘든 내용이랑 좀 한탄하듯이 그런 찡찡대는 내용들이 많이 적혀 있었더라면 지금은 좀 앞으로는 뭐, 앞으로는 뭐, 뭐뭐를 해야겠다. 무엇, 뭐, 지금은 무엇 무엇 해야겠다. 뭐 하고, 무엇 무엇 해야겠다. 하고 싶다. 뭐 앞으로는 이런 식의 내용들이 많이, 음, 내용들, 내용들로 많이 써져, 써, 내용들이 많아졌었어요. 앞으로도 아침형 인간 습관을 가지고 싶고 추천도 합니다. 단 주말에는 조금 늦게 일어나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로지 나에게 집중하고 유지하고 그 평온한 시간의 매력에 빠졌기 때문에 유지하고 싶습니다. 제가 올해 목표 중에 하나가 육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도 돌보기가 있는데 아침 시간 활용으로 마음의 안정, 또 나 자신을 사랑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 음, 올해 목표와도 딱 맞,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아침형 인간을 통해서 하루의 주도권을 잡아 시작하는 그 느낌을 음, 추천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